자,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어, 이 블록 안에 보면은 블록을 연결할 수 있는 게 네 개가 아직 남아 있는 걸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어, 새로운 블록을 연결해야 되는데 어디에 있는 블록을 사용하게 되냐면 위에 보시면 이렇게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을 각각 눌러보면, 자, 여기 세 번째 있는 곳에 눌러보면 이렇게 두 가지가 뜨고 세, 우리가 사용할 것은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, 여섯 번째를 사용할 겁니다. 자, 먼저 x는 x에, y는 y에 넣어줘야 됩니다. 자, 세 번째에 있는 prev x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손 놓고 get을 눌러서 연결시켜 줍니다. 자, 그 다음 와이 원에는 prev y라고 되어 있는 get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넣고, 마찬가지로 current x 그리고 current y라고 되어 있는 것을 연결시켜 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블럭을 다 연결했고, 블럭을 간단한 설명을 해드리면, 자, 캔버스 원에 드래그를 했을 때, 뭐 손으로, 손으로 드래그를 하면 어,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데, 그 원리가 어떤 거냐 하면 이 블럭을 이용해서 어, 전, 전의 엑스, 와이 좌표와 그 다음 지금 엑스, 와이 좌표를 연결해서 선이 만들어지는 겁니다. 어, 점, 어, 선이라는 게 점인 점과, 점과 점이 연결돼서 그려지는 거기 때문에 어, 그 이전 좌표와 현재 좌표를 연결해서 선을 그려지게 해주는 블럭 설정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어, 가속도 센서를 흔들었을 때 캔버스 원에 그려져 있는 선들이 다 지워주도록 설정한 것입니다. 자, 앱의 성공, 미션 성공 영상을 통해서 앱이 실행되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